나도 <laughs> 나는 너무 어려더라서 애초에 안 죽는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녹화 방송을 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제가 최근에 진짜 녹화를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많이 없어서. 제가 저번 주에 녹화를 했나요? 하고 나서 안 올렸나? 이제는 기억도 가물가물하네요. 이제 좀 초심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녹화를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이제 주사위를 돌리고 있네요. <laughs> 이제 보면은 이번에 이제 그 이벤트 하는 거 이제 제가 일주 이제 지났고 지금 수요일인데 목요일인데 제가 200바퀴 넘게 지금 돌았습니다.
와, 씨.
300바퀴 돌면은 이제 모든 보상을 다 받는 거라 가지고 남은 기간 좀 열심히 돌아보려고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이번 어저께였죠? 수요일 점검 내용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일단 가장 논란의 중심에 있는 신규 레전더리 장비 저격수 길리 슈트가 나왔고, 그리고 이벤트 캘린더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 건설 속도 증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이제 금요일 24일부터 해가지고 토요일까지, 그래서 이틀 동안 저희 이제 건설 속도 증가 버프를 받게 되는데요.
모르겠네.
이게 아마 메시지 유지 시간이 꽤 길 거예요. 그래서 주말쯤에 토요일쯤에 여시면은 이게 월요일까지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점 좀 참고하셔가지고 늦게 열으셔도 됩니다. 현재 통치 기간이기 때문에 버프를 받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통치 버프까지 받고 만약 건설을 하시겠다고 하면은 바로 열지 마시고 토요일이 좀 지나서 일단 그 메시지 유효 시간을 좀 확인한 다음에 체크를 하고 아슬아슬하게 여시면은 이쪽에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까지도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항모 모듈 강화 이벤트 하고 있는데요. 항모 모듈 강화 이벤트 동안에는 항모 이게 모듈 업데이트 시 확률이 아마 올라갈 거예요. 경험치율. 네. 경험치 10%가 올라가거든요. 더 추가로. 그래서 이게 모듈 강화는 또 excellent라든지 뭐 good이라든지 하면서 어떻게 뜨느냐에 따라서 경험치가 또 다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약간 뭐 배도 뜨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이제 거기다 또 10%가 또 추가된다고 하네요. 지금 기간에 이제 항공모함 설계도라든지 그런 거 이용해가지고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달려.
<clears throat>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현재 군함 경험치 이벤트 하고 있는데, 군함 경험치 이벤트도 한번 내용 봐보죠. 군함 경험치는 이제 기습방어에서만 경험치가 2배 증가하네요. 이 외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방 시간대 열심히 기방하시면은 좀 와리가리도 많이 쳐주시고, 그러면 군함이 좀 빨리 성장하겠죠. 또다시 또 이제 디저트 요정은 지금 함대랑 그 요격편대인가요?
제발.
잡으면은 이제 또 어떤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아, 함대다, 함대. 함대를 잡으면은 요 뭐 요정처럼 생긴 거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거 까가지고 뭐 가속 아이템을 좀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가속 아이템이 꽤 짭짤한 것 같긴 해요. 많은 분들이, 대다수 분들이 아, 이거 이벤트 보상이 약간은 좀 해제스럽지 않다 해가지고 지금 많이 포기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이번 이벤트고, 지금 현재 황금 전단 이벤트 하고 있죠.
그거 어딨어?
이게 좀 약간 중요한데, 황금 전단 이벤트 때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완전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40전단조차도 실패가 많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
아, 여기
근데 어느 정도 좀 하신 분들은 이제 뭐 55전단 아슬아슬하게 좀 데미지가 박힌다든지 해서 한 번은 제가 생각했을 때 66전단을 한 번씩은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일단 데미지가 박힌다. 아예 안 박히면은 진짜 힘들고요. 데미지가 어느 정도 박힌다고 하면은 그러면 66전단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굳이 완료를 안 해도 돼요. 저희 연합도 66전단 지금 사냥 가능한데 일부러 저희가 클리어를 안 해요. 그냥 끝까지 공습으로 쳐가지고 박스를 한 200 몇 개를 저희가 회수를 해요. 때릴 때마다 하나씩 들어오니까는요. 그리고 공습 수비 할 때마다도 들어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 66전단을 하는데 본인이 전투기가 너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분 기지에다가 그 황금전단 시간대마다 약간 그 군함이라든지 전투기를 같이 섞어가지고 지원을 보내주시면은 그 강하신 분들이 수비할 때마다 상자가 하나씩 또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걸 노리시고 좀 박스 회수를 최대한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지침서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오늘 아침이랑 그 다음에 오후 시간대 했던 거를 합치니까는 지침서가 77개 나왔고요. 어저께는 거의 한 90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어저께는 좀 비교적 많이 떴고, 제가 봤을 땐 굳이 막 모아서 까지 않아도 상당히 잘 뜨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제 박스 모이는 대로 박스 먹은 대로 바로바로 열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부터 또 접속자 한정 이제 추첨 이벤트 하네요. 하루 종일 휴대폰 켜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틀 동안이죠, 이틀 동안 하시면 되고, 길리 슈트 한번 언급해 볼게요. 이거는 좀 비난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비난이 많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령관 정복은 욕을 먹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유저 공격 시 군함 장갑 183% 증가 때문에 욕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이게 쟁에서 적을 공격할 때 그냥 이거 끼고 보내면은 이게 퍼센테이지가 너무 넘사벽이라 가지고요. 일단 내구도도 10강화 정도 되면은 상당히 높거든요. 이런 장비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전에 제가 이제 좀 추천드렸던 유니크 장비인 태스크포스라든지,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온 유니크 장비로 코만도가 또 유니크 장비로 나와버렸잖아요. 상위가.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그럴 데가 없어.
솔직히 그 태스크포스랑 코만도 슈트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근데 거의 재화는 2배 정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거의 뛰어넘는다, 약간 이런 말이 나왔어요. 이거 너무하다, 장갑 증가량이 183%가 말이 되냐. 그나마 이거는 이제 전투기 내구도 증가였는데, 근데 이제 길리 슈트일 경우에는 이게 말이 안 돼요.
빨리.
진짜 유저 공격 시 군함 장갑 증가는 똑같은데 문제는 이 15강화에서 모든 유닛 내구도 증가가 100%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냥 필수템이 됐어요. 필수템이 됐고, 이거를 어떻게든 15강화를 찍으면은 아예 불가능하진 않다고 보거든요. 분명 어떤 분은 운이 좋게라도 이걸 15강화를 띄울 수도 있어요. 돈 진짜 많이 쓰시면은요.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완전 이제 판도가 많이 바뀌겠죠. 이걸 끼면은 군함 내구도가 어마무시할 것 같아요. 15강화를 했을 때 일단 그 내구도 증가량도 있지만은 여기서 100%가 더 붙어버리니까는 그렇잖아요. 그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퍼센테이지 이제 10%, 20% 이 차이가 엄청 큰 건데 이게 100%까지 차이가 나버리니까는 이게 확실히 이 장비가 있고 없고 해서 앞으로 쟁의 승패가 많이 좌우될 거라고 보고, 이 장비가 나옴으로 인해서 솔직히 코만도 슈트일 경우에는 거의 관짝행이 돼버렸습니다. 저거는 그러니까 장갑하고 내구도가 골고루 높은 것도 좋긴 한데 일단 내구도가 압도적으로 높다면은 그건 또 별개의 얘기거든요. 그 저장비일 경우에 15강까지 했을 때 과연 몇 퍼센트까지 그 내구도가 기본적으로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보급 상자에 보시면은
여기 저렇게 스포일드를
진짜 이해가 안 가네요. 코만도 슈트를 왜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는지 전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 많은 분들이 이해를 못할 거예요. 코만도 슈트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지금 뭐 군함 장갑 내구도 100%씩 증가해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예를 들어 저 길리 슈트 잘 뽑은 다음에 뭐 장갑하고 내구도 또 특성으로 붙일 수 있거든요.
막 혼자
그거 만약 그거마저도 올려버린다면은 진짜 얘는 별 볼일 없는 장비가 되는 거예요.
세 글자
내구도가 거의 한 300% 이상 증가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미,
그러면 여기서 아무리 군함 내구도 증가 100%라도, 그리고 심지어 또 웃긴 게 뭐냐면요, 모든 유닛 내구도 증가라 가지고요, 전투기랑 기갑부대 내구도도 다 올라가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코만도 웨이 슈트일 경우에는 또 항모 출격 시 군함 공격력 20%랑 군함 장갑 내구도 20%인데 <clears throat> 제가 추천드리는 태스크포스는 또 다르죠. 보시면은 이제 군함 공격력 20%에 전투기 공격력 20%예요. 물론 뭐 장갑 내구도는 5%씩 더 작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게 과연 재화가 2배 차이 나서 뽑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 생각이 들 정도의 장비였고 애초에. 그리고 이제는 이 유니크 태스크포스라든지 아니면은 코만도 슈트 자체가 쟁용으로는 많이 부적합해졌죠.
핑핑이.
저게 나옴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거의 뭐 친위대 사냥할 때나 좀 쓰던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장비를 만들어 버렸대요. 예. 태스크포스는 가성비가 그나마 있으니까는 추천을 드려도 코만도 저 슈트는 뽑을 바에야 그냥 아싸리 저 길리언 슈트를 그냥 뽑을 거예요, 아마 사람들이. 그래서 네, 관짝행 일단 갔습니다.
이런 박스는 내 이거 어떻게 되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상당히 여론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그 장비 개편이 솔직히 밸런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퍼센테이지가 너무 높아요.
이게
너무 높아. 100%씩 올라가는 거는 진짜 이건 이해가 안 될 정도고,
아니 도대체 언제 끝났어 오빠?
저 장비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제 저기 끝이 아니겠죠. 아마 또 추가적으로 더 나올 것 같아요, 장비가. 어쨌든 장비 내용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상점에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상점도 한번 쓱 훑어보도록 하겠는데, 주간 한정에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뭐 이런 거 파네요. 크리스마스 트리 4개 변화 시 뭐 크리스마스 기지 스킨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거 기지 스킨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YF23 설계도를 좀 많이 뿌리고 있네요.
그냥 딜직하면 되잖아. 딜직하면
이게 YF23이 공습을 했을 때 상당히 아픈 전투기거든요.
딜직한데 못 받는구나.
여기서도 지금 팔고 있나요? YF23? 아니, 여기는요. 이건 S구나. 여기 파네요. YF23. 이게 공습을 진짜 높은 레벨의 YF23한테 공습을 맞으면 항모가 그냥 집에 가버려요. 너무 세가지고. 그 항모한테 박히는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그냥 집에 가버리거든요. 저런 거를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번에 저 서칭 와가지고 공습 2방 맞고 집에 갔어요.
아니 되냐? 맛있는데 게 좀
군함이나 이런 쪽에서는 제가 그래서 쉽게 안 진다고 생각했는데 와, 공습에 항모가 집에 들어가 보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원래 거기 조절이잖아.
<laughs> 5분 동안 그냥 집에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이것도 약간 좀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너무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조금 적당히 해야지. 체력을 그렇게 많이 깎아버리면은 그 싸움 자체가 안 되거든요. 아무리 강한 사람도 그냥 YF23만 주구장창 판 유저한테 몇 대 맞으면 그냥 바로 집 가는 건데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솔직히.
아, 저기 반으로 홀라가지고 있구나.
좀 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 반으로 해서 그
그 외에는 뭐 딱히 이제 뭐 과금을 할 필요성이 있는 거는 전 보이지 않고요.
수 있어요. 다 홀랑.
여기도 그냥 약간 좀 그저 그런 것 같아요. 네. 딱히 뭐 끌리는 상품도 없네요.
괴롭히네.
지금 구독상 정기보급에 가시면은 구독 상품에 이것도 떠 있는데 뭐 YF23 좀 주긴 하는데 뭐 가격대는 저렴하긴 합니다만 뭐 굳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지는 않아요. 뭐 니미츠 상자 이거 110개 까가지고 설계도가 얼마나 나올지도 그렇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신 것도 나쁘지 않지만은 저는 뭐 굳이 구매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손해볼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편하게 마음 먹으시고 이제 지갑 사정 잘 고려해서 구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히 없다고 해서 서운한 건 아닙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주사 이벤트 많은 분들이 일단 포기하신 분들도 있고 워낙 이게 300회 완주하는 게 쉽지도 않기 때문에, 하지만은 조금 더 열심히 하셔서 상자 먹어가지고 좀 이득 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리뷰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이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